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8일 목요일 KTN 뉴스입니다. 미국이 작년 한 해 경제 성장률 마이너스 3.5%를 기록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최악의 수치입니다. 경기 침체의 가장 큰 요인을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2020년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 3.5%를 기록하며 2차 세계대전 당시인 1946년 이후 가장 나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연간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집계된 것도 금융위기 이후로 최초입니다. 이러한 경기 침체는 코로나19 대유행 사태로 인한 것입니다. 코로나19가 본격적으로 유행하고 봉쇄령이 도입된 2분기에는 마이너스 31.4%라는 최악의 분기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3분기에는 통계 이래 최대폭인 33.4%의 급증을 보여줬지만 코로나19 재유행으로 인해 경기 회복세가 둔화되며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실적도 당초 예상보다는 선방한 결과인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의회 예산국은 지난 5월에 2020년의 경제 성장률을 마이너스 5.6%로 예상했던 바 있습니다. 정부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이 주효했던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경제당국은 경기 회복을 위해서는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신이 신속하고 광범위하게 접종되면 2, 3분기에는 외식, 여행, 스포츠 관람 등이 다시 늘어나고 경제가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돌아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국제통화기금 IMF는 2021년의 성장률을 5.1%로 전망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애틀란타 한인교회협의회는 오늘 2021년도 사업총회를 열고 지난해 결산 보고와 올해 사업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오늘 사업총회는 1부 개회 예배와 2부 회무 처리로 진행됐습니다. 김상민 목사는 오늘 뉴 노말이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 교회와 교계가 처해 있는 현실을 제시하며 희망이 아닌 소망을 갖자고 말했습니다. 2부 회무 처리 순서는 교협회장 백성봉 목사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총회는 11개 회원교회 담임 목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원됐습니다. 2020년 사업 결산과 회계감사 그리고 회계 결산 보고가 있었으며 회원들은 동의와 재청으로 받았습니다. 교협 측은 지난해 회장으로 수고한 남궁전 목사에게 감사패를, 총무로 수고한 김성봉 목사에게 상품권을 증정했습니다. 백성봉 목사는 올해 사업계획으로 목사회와 의논하여 5월에는 가정의 달 특별 세미나와 6월에는 한국과 미국을 위한 기도회를 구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5월 달에 미정인데요, 아직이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아직 그 목사회하고도 의견을 아직 나누지는 못했습니다. 나눌 겁니다. 가정의 달 특별 세미나를 열어서 주제를 가칭 가정이 살아야 교회가 산다라는 제목으로 주제를 가지고 세미나를 가지려고 합니다.
또한 7월에는 팬데믹 시대의 교회와 교회의 미래라는 주제로 포럼을 구상하고 있으나 아직 구체적인 것은 미정이라고 소개했습니다. 한편 교협 측은 올해는 복음화 대회를 개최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게인스빌 소재 가금류 공장 프라임 팩 푸드에서 오늘 오전 질소가스 누출 사고가 발생해 최소 6명이 사망하고 12명이 부상을 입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부상자 가운데 3명은 위독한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오늘 오전 10시 무렵 신고를 접수하고 위험물질 관리팀을 투입했으며 가스 누출은 공장 내부에서 발생한 것으로 외부까지는 확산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공장 인근의 초등학교에 대피 명령을 내렸으며 인근 도로는 폐쇄됐습니다. 개미 투자자들의 반란으로 주목받고 있는 게임스탑 주식 폭등 사건이 월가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로빈후드 등의 주식 거래 앱은 게임스탑 등 일부 주식 거래를 제한하기도 했습니다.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게임스톱의 주가가 폭등하는 사건이 발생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몇몇 헤지펀드가 게임스탑의 주식을 공매도할 것이라고 선언하자 이에 반발한 개인 투자자들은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의 월스트리트 베츠라는 이름의 토론방을 중심으로 뭉쳐 집중적으로 매수에 나섰습니다. 게임스탑의 주가가 하락할 것에 베팅했던 대형 헤지펀드들은 이러한 개인 투자자들의 단합에 엄청난 손실을 내고 공매도 포지션을 포기, 백기를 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요 언론은 주식시장에서 약자로 인식되던 개인 투자자들이 대형 펀드에 큰 타격을 입힌 이 사건을 다윗과 골리앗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건 이전에 10달러대를 유지하던 게임스탑의 주식은 어제인 27일 하루에만 134.8% 폭등하며 주당 347.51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러한 주가 이상 급등에 로빈후드 등의 일부 주식거래 서비스들은 게임스탑과 AMC 등 일부 주식의 거래를 제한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이러한 거래 제한이 정당하지 못하다며 집단 소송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게임스탑의 주가는 오늘인 28일에는 44% 감소한 193.60달러에 마감됐습니다. 한편 투기 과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증권거래위원회 SEC와 백악관은 현재의 사태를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을 김용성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28일 오후 3시 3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2626만 5,352명, 누적 사망자는 44만 1,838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15만 9,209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4,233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73만 7,205명, 누적 사망자는 12,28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5,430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147명 증가했습니다. 항원검사 양성 판정자는 누적 15만 5,752명, 신규 2,242명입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72,464명, 누적 사망자는 689명입니다. 27일에서 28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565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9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67,040명, 누적 사망자는 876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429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0명 늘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49,759명, 누적 사망자는 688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387명, 신규 사망자는 12명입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남아공발 코로나19 변종이 미국에서 최초로 확인되었습니다. 보건당국은 사우스캐롤라이나에 거주하는 2명이 남아공 변종에 감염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2명은 여행 이력이 없었고 두 사람의 감염에는 서로 연관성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남아공발 변종은 전염력이 더욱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남아공발 변종에게는 백신의 효과가 더욱 낮은 것으로 알려져 보건 전문가들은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공화당의 미셸 박스틸 캘리포니아 48지구 연방 하원 의원이 교육 및 노동상임위원회의 배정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교육 및 노동위원회는 일반적인 학교 교육을 비롯해 직업훈련, preschool, 학교급식, 연방 공무원 보상 등 프로그램에 대해 다루게 됩니다.
표준화 시험을 치르기 위해 학생들이 등교를 해야 하는 것으로 나타나 학부모들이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조지아 교육부 측은 보안 문제로 인해 온라인으로 시험을 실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조지아 정부는 지난해 연방정부의 표준화 시험 면제를 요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조지아 정부는 바이든 행정부에게도 면제 요청을 할 예정이지만 면제 가능성은 불투명합니다. 조지아 교육부는 이번 학사년도 동안 표준화 시험의 성적 반영 비중을 0.01%로 낮췄던 바 있습니다. 아침 출근길에 차를 몰다 사슴을 친 남성이 같은 날 저녁 200만 달러의 복권에 당첨되는 행운을 얻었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주 릴랜드에 사는 앤서니 다워는 지난주 아침 새로 산 차를 타고 출근하던 중 갑자기 나타난 사슴 두 마리를 치었습니다. 운이 나쁜 하루라고 생각해 출근도 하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 잠을 청했으나 같은 날 저녁 자신이 구입했던 복권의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그는 6개의 숫자를 맞추는 메가밀리언 복권의 앞자리 5개 숫자를 모두 맞췄습니다. 앤서니 다워는 지난 25일 세금을 제외하고 당첨금 140만 달러를 수령했습니다.
이상으로 1월 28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